페스티벌입니다. 많은 분들 오셔서 저와 함께 짠도 하시고 좋은 추억 쌓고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노량진에서 만나요. 안녕. 반갑습니다. 안성훈입니다. 반갑습니다. 맥주열차 지금부터 출발합니다. 뜨거운 눈물 흘려야 하는 사람, 빈 가슴 부여잡고 차창에 기대어 밤이슬 내리는 창밖을 보며 아쉬움에 자꾸만 뒤돌아보는데, 기적 소리 울음소리 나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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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울리네. 이제 가면 못 볼 사람 보고플 사람, 다시 오면 안 됩니까? 말을 해줘요. 밤열차는 미련 없이 떠나가는데. 반갑습니다. 다 같이 한 잔 들고 건배할까요? 건배! 밤열차는 미련 없이 떠나갑니다. 기적소리, 기적소리 울음소리 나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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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울리네. 이제 가면 못 볼 사람 보고플 사람, 다시 오면 안 됩니까? 말을 해줘요. 밤열차는 미련 없이 떠나가는데. 한 번 더 다시 오면, 다시 오면 안 됩니까? 말을 해줘요. 밤열차는 미련 없이 떠나가는데. 네, <laughs> 반갑습니다. 정식으로 인사 올리겠습니다. 노량진 맥주 판타스틱 페스티벌의 안성맞춤 안성훈입니다. 반갑습니다. 예, 오늘이 이제 평일인데도 이렇게 많은 분들 와주시고 또 강진 선생님 팬분들, 찬원씨 찬스 팬분들, 우리 훈이언니 분들까지 이렇게 많이 와주셔가지고 또 성훈이를 초대해 주셔서 성훈이 만극합니다. <laughs> 재밌게 즐기고 계세요? 저희 이 축제가 6일부터 이제 15일까지인데 주말에도 놀러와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아시겠죠? 예, 이제 다음 곡 들려드릴 건데 제 노래 중에 집밥이란 노래가 있어요. 이제 한잔 하시면서 같이 도와주시면 더 좋은데 우리 찬스분들 노래 잘하시잖아요. 그치요? 예, 우리 훈이언니 분들 준비되셨죠? 제가 선창으로 집밥 엄마 집밥 이렇게 좀 도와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다시 한 번만 해볼게요. 집밥 엄마 집밥 해주실 수 있겠죠? 고맙습니다. 집밥 한번 댄서분들 모시고 출발해 보겠습니다. 인이어의 소리 좀, 반주 소리도 좀 키워주세요. 박수! 세상에 지치고 일에 지고 따뜻한 위로가 필요한 날에 생각나는 엄마의 그 밥상, 맛따라 멋따라 다녀봤지만 아무리 찾아도 그 맛이 안 나. 그리운 건 엄마의 그 사랑. 아, 벌써 생각만 해도 너무 배가 고파. 집밥 엄마 집밥 이 세상 최고의 손맛. 집밥 아, 그리워지네. 세상살이 너무 바빠도 밥은 꼭 챙겨 먹어라. 듣고 싶은 엄마의 소리. Yeah. 집밥 엄마 집밥. 이번엔 맥주를 해볼게요. 맥주, 노량진 맥주. 바쁘게 그렇게 살다가 보니 떠나온 내 고향 그리워지네. 생각나는 엄마의 그 밥상. 아, 벌써 생각만 해도 너무 배가 고파. 집밥 엄마 집밥, 이 세상 최고의 손맛. 집밥 아, 그리워지네. 세상살이 너무 바빠도 밥은 꼭 챙겨 먹어라. 듣고 싶은 엄마의 목소리, 보고 싶은 엄마의 목소리. 집밥 한 번 더. 집밥 엄마 집밥. 보고 싶은 엄마의 목소리. 예, 물 한 모금 해도 될까요? 고맙습니다. 네, 우리 오늘 강진 선생님 아까 누구 오셨다 그랬는데 누가 오셨다 그랬죠? 강진 선생님의 예? 아, 요쪽에? 아, 네, 고맙습니다. 예, 제가 이제 미스터 트로트 경연할 때 우리 찬원 씨랑 이제 오셔서 하는 말씀이 아니라 오셔서 드리는 말씀이 아닌데 찬원 씨랑 소통을 많이 했어요. 왜냐면 준결승, 결승 경험자니까 많이 하면서 찬원 씨가 전화해가지고 가장 이제 찬원 씨가 좋아했던 노래가 돌릴 수 없는 세월이라는 노래를 굉장히 좋아했었어요. 그래서 이제 제가 데스매치 때 또 불렀었고 또 찬원 씨 곡 중에 유명한 곡 있죠? 명곡.
시절 인연, 예, 그 곡도 우리 찬원 씨가 잘 불러줘가지고 제가 듣고 너무 감명을 받았던 노래라 제가 또 준결승 직전에 불러가지고 좋은 결과를 이뤄서 이 자리 빌려가지고 찬원 씨한테 시절 인연 불러주셔가지고 고맙다는 말씀 드리고 싶습니다. 고맙습니다. 예, 같이 한번 불러볼까요? 시절 인연? 무반주로? 그 리버브 조금 넣을 수 있을까요? 예, 같이 한번 불러보겠습니다. 가는 인연부터 둘, 셋. 가는 인연 찾지를 말고 오는 인연 막지 마세요. 때가 되면 찾아올 거야. 새로운 시절 인연. 고맙습니다. 예, 여러분들도 잠깐 쉬실 수 있게 잔잔한 곡을 준비했거든요. 돌릴 수 없는 세월이란 곡 한 곡 들려드리겠습니다. 곤히 잠든 그대 모습 지그시 바라봅니다. 함께한 날들 모두가 멈춘 것만 같아요. 꽃다운 날 나를 만나 모든 걸 맡긴 사랑, 때론 속고 속는데도 떠나지 않는 사랑, 왜 이리 차가졌나요? 늘 맘 졸인 탓인가요? 왜 이리 가벼운가요? 돌릴 수 없는 세월에 눈물이 나요. 눈물이 흘러요. 철없던 날 나를 만나 속만이 썩은 사람, 그 모두가 날 떠나도 믿어준 단 한 사람, 왜 이리 차가졌나요? 늘 맘 졸인 탓인가요? 왜 이리 가벼운가요? 돌릴 수 없는 세월에 눈물이 나요. 눈물이 흘러요. 당신이 나를 살게 한 사람이요. 고맙습니다. 예. 저도 그 가까이서 좀 얼굴을 보고 싶은데 일단 마지막 곡이 한 곡 남았거든요. 제가 그 일단 가까이는 못 가는데 건배사 한번 해도 되겠습니까? 예. 일단 잔을 한번 이렇게 들어주시면. 어디요? 거기로? 아, 알겠어. 내려가도 되나요? 예. 아, 여기로? 오케이.
와, 잘 보인다. 올라가도 되죠? 아까 선배님 올라가시던데. 와, 이제 근데 좀 잘못된 민증 검사 해야 되는 거 아닙니까? 민증 검사 하셨어요? 생각보다 제 또래네 다. <laughs> 예, 뭐 이렇게 맥주잔이라도 한 잔 주시면 있으신가요? 혹시? 어디? 아, 요거? 아, 요거? 없어요? 아, 그거 거기 있다. 새거. 컵 있으면 하나 주십시오. 아, 여기. 예, 한 잔 따라주시면. 고맙습니다. 오늘 강진 선생님과 또 찬원 씨와 저의 축제니까 시원하게 한 잔 건배사 하겠습니다. 근데 이거 제가 이제 마시면 노래하다가 그 생리적으로 트림이 나올 수도 있는데 좀 <laughs> 양해를 부탁드립니다. 그 제가 좋아하는 건배사 중에 그 흥청망청이라고 있어요. 흥해도 청춘, 망해도 청춘. 어떠십니까? 흥청망청. 제가 먼저 선창으로 흥해도 청춘, 흥청, 건배 이렇게 하겠습니다. 아시겠죠? 알겠습니다. 자, 잔 들어주시고요. 제가 먼저 하겠습니다. 저 뒤에도 잘 들리시죠? 고맙습니다. 자, 흥해도 청춘, 흥청, 건배! 잠시만 시간을 주십시오. 예, 일단 건배사 한 잔 시원하게 했으니까 올라가서 마지막 곡 들려드리고, 분위기 좋잖아요? 네? 여기서? 여기서 해도 돼요? 알겠습니다. 그럼 여기서 노래하겠습니다. 대신 도와주셔야 돼요. 제가 선창으로 에헤이야 좋다, 얼씨구 좋구나 이렇게 도와주시면 성훈이 만극하겠습니다. 자, 한번 출발해 보겠습니다. 풍악을 울려라! 예.
장구를 울려라, 북을 울려라, 징징 꽹과리를 울려라. 동트는 동해바다 세상을 깔고 저마다의 악기를 울려라. 다 같이 에헤이야 좋다, 에헤이야 좋구나, 너랑 나랑 합을 맞추며 한 번 더. 에헤이야 좋다, 얼씨구 좋구나, 어우러져 살아야 한다. 여보게 한 번 왔다 가는 세상에 욕심일랑 던져버리게 좋다. 장구를 울려라, 북을 울려라, 징징 꽹과리를 울려라. 저마다 가슴 속에 서름을 털고 신명나게 놀아나 보자. 다 같이 에헤이야 좋다, 에헤이야 좋구나, 너랑 나랑 합을 맞추며. 자, 노량진 맥주 좋다. 어떻게 된 거죠? 맥주가 좋다, 얼씨구 좋구나, 어우러져 살아야 한다. 여보게 한 번 왔다 가는 세상에 욕심일랑 던져버리게 저 바다에 던져버리게 좋다. 고맙습니다. 이거 몰래카메라죠? <laughs> 예. 다시 올라가서 다시 인사드리겠습니다. 아유.
네, 그 중간에 반주가 안 나왔는데 괜찮았죠? 여러분들을 위한 이벤트였습니다. 우리 오늘 흥청망청이니까 신나게 즐기시고 마지막까지 즐기시고, 그리고 아시겠지만 지나친 음주는 오늘 하루는 감사해요. 그러니까 <laughs> 많이 맛있게 드시고 또 내년에도 놀러와 주실 거죠? 노량진 맥주축제 이제 재밌다, 너무 맛있게 먹었다, 행복했다 소문 많이 내주시고 늘 건강하시고 또 마지막까지 우리 잘생긴 찬호 씨 무대까지 잘 즐겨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마지막 메들리 앵콜 들려드리고 물러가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보약 같은 친구부터 가보겠습니다. 박수! 같이 가세 보약 같은 친구야. 아침에 눈을 뜨면 제일 먼저 생각나는 자네는 좋은 친구야. 피 한 방울 섞이지 않는 우리 두 사람 전생의 인연일 거야. 반갑습니다. 자식보다 맥주가 좋고 돈보다 맥주가 좋아. 자네와 난 보약 같은 친구야. 사는 날까지 다 같이 같이 가세 보약 같은 친구야. 고맙습니다. 다 같이 한잔합시다. 넌 정말 좋은 친구야. 자, 천년지기 가볼게요. 내가 지쳐 있을 때, 내가 울고 있을 때 위로가 되어준 맥주. 너는 나의 힘이야. 너는 나의 보배야. 천년지기 나의 벗이야. 다 같이 친구야, 친구야, 우리 우정의 잔을 잔 들어볼까요? 높이 들어 건배를 하자. 같은 배를 함께 타고 떠나는 인생길 맥주 있어 외롭지 않아.
다 같이 넌 정말, 넌 정말 좋은 친구야. 마지막 10분 내로 가겠습니다. 그래요, 믿어줄게요. 나만 사랑한다면 딱 한 가지만 약속해줘요. 노량진 전화할게. 여보세요. 늦어도 10분 내로 내게로 달려와요. 꿈을 대지 말고 핑계 대지 말고 옆길로 새지도 말고. 여자는 꽃이랍니다. 혼자 두지 말아요. 반갑습니다. 당신 가슴에 영원히 지지 않는 꽃이 될래요. 10분 내로. 자, 올라가 볼까요? 맥주는 꽃이랍니다. 혼자 두지 말아요. 당신 가슴에 영원히 지지 않는 꽃이 될래요. 10분 내로 꽃이 될래요. 10분 내로.